네, 남자 이 킬로미터 개인 출발, 미원중학교 어동규 선수, 인동중학교 여민우 선수. 지금 현재 보시는 선수는 여민우 선수입니다. 지금 현 이제 보시는 선수는 미원중학교의 어동규 선수. 어동규 선수가 약 사 초 정도, 랩타임상 사 초 정도 앞서고 있습니다. 마지막 한 바퀴. 네, 지금 보신 선수는 미원중학교, 미원중학교의 어동규 선수. 어, 남마, 남자 중학교 이 킬로미터 개인 출발은 여섯 바퀴를 도는 경기가 되겠습니다. 골이 있습니다. 네. 인동중학교의 여, 여민우 선수도 골이 있습니다.